자, 두 번. 바바바바바바바. 하나, 둘, 위, 벽고, 바, 바, 쿵, 쿵, 하나,
I was a ghost, I was alone.
하, 하,
두어진 길속에
흘려, 하나,
Given the throne, I didn't know to believe I was the queen that I meant to be.
하, 아, 무릎, 하나,
I lived too low, trying to pick both sides, but I couldn't find my own place.
발, 반대,
Problem child, 'cause I got too wild, but now that's how I'm getting paid.
발, 하나, 둘,
But I'm done hiding, now I'm shining like I'm born to be.
어깨, 헐, 헐, 밀어, 팔 쭉, 한 번 더,
We dream and hurry, came so far now. I believe we're going
빠빠, 사이드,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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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왼발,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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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 빠바, 빠, 하나, 둘, 안고 시작. 하나, 빠바바바, 호흡, 사이드,
Waited so long to break these walls to wake up and feel like me.
솔레이션, 한 번 더, 후, 꿀렁꿀렁,
Put these patterns all in the past now and finally live like the girl they all see.
다리 차려,
No more hiding, I'll be shining like I'm born to be.
뭐 하이, 밀고, 한 번 더,
'Cause we are hunters, voices strong and
빠빠, 빠바바바바, 클리어, 빰빰빠바바바바바, 빠라바바바바바, 빠라바바바바바, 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앞에 하나, 둘, 사이드 런지, 후, 한 번 더, 후, 빠바, 무릎, 발, 하나, 빠빠바, 사슬, 하나, 빠, 빠, 후. 잘한다. 이거였어요. 별거 어려운 건 없어. 계속 할 거야. 뭘 움직여. 다음 노래 나올 때까지 조금만 더 뛰어요. 운동만 조금만 더 해. 뱃살. 후, 후, 걸어, 걸어, 후, 후, 어깨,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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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당겨. 헐, 헐, 헐. 하나, 둘. 펴서 하나, 둘. 한 번 더. 후, 후, 후. 펴, 쭉, 쭉. 등배. 후, 후, 후. 어깨 올려. 하나, 둘, 하나, 둘. 후, 후, 후. 플라이. 후, 후. 뱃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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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나, 둘, 하나. 위에서 서서 내려. 후. 옆에 후, 후. 허벅지 돌려. 하나, 둘, 셋. 위에. 둘, 셋. 아래. 하나, 둘, 셋. 위아래. 하나, 둘, 헐, 헐. 반대. 허벅지 돌려, 돌려. 위에, 아래, 위아래, 위. 하나, 둘, 당겨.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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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당겨. 헐, 헐. 한 번 더. 후, 둘, 셋. 펴서 쭉. 한 번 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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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나, 둘, 등배. 후, 후, 후. 어깨. 후, 후. 하나, 둘. 올려. 후, 후. 뱃살. 후, 후, 후. 옆에. 위에. 하나, 둘. 옆에. 후. 안으로. 하나, 둘. 위에. 아래. 하나. 반대. 하나, 둘, 셋. 헐. 아래. 둘. 위아래. 위. 걸어요. 당겨. 어깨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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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어깨 헐, 헐. 호흡, 후. 지금이 운동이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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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빰빠바밤 빰빰빰 빰 빠바바밤 빠밤 빰빰 빠밤 빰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 어깨 열어 닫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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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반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무릎 왼발 up, up, 셋, 넷. 하나, 둘, 셋. 등 조이기. 후, 후. 엉덩이 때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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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등 조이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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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힙 펌프. 튕겨. 빵. 달려요. 박스. 뛰어. 뛰어. 댄스. 털어, 털어, 털어. 털고, 털고. 힙 펌프. 달려, 달려. 헐. 뛰어. 헐. 이니까 바바바바바. 한참 동안 다 잡던 내 손톱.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 어깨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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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왼쪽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무릎 왼발 up, 둘, 셋, 넷. 하나, 둘, 셋. 등 조여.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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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반대. 하나, 둘, 셋, 넷. 등 조여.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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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태어났지. 걸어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힙 펌프. 빰빠밤 빰빰. 달려요. 오른쪽. 빠바바밤 빰빠밤 빰. 빰빠밤빠밤 힙 펌프. 빠바빠. 달려. 빰. 빠바바밤 빠바 빰빠 빰빠밤빠밤빠밤빠바. 이게 운동이고 조금 아까는 연습. 마지막 콕. 뱃살 조금만 더. 콕. 좌우로 하나 둘 하나 둘. 튕겨. 콕 콕 콕 콕. 튕겨. 콕 콕 콕. 때문이
사랑의 기적
튕겨. 후, 후. 한 번 더. 잘한다.
진심이
아닌 걸. 무릎 up. 오른발 up. 하나, 때려. 헐, 헐. 어깨 털고. 하나, 둘, 헐, 헐. 한 번 더. 오른발 up, up. 때려. 헐. 왼발. 하나, 둘, 헐, 헐. 둘, 셋. 잡고. 한 번 더. 그대로. 오른쪽 어깨 올려. 후, 후, 후. 오른쪽 하나, 둘, 셋. 잡고 후, 후. 한 번 더. 후. 뒤집어. 후. Up. 오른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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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왼발 하나, 둘, 헐, 헐. 오른발 하나, 둘, 헐, 헐. 한 번 더. 하나, 둘, 헐, 헐. 오른쪽 트위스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나, 둘, 셋. 왼쪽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시 한번 오른쪽. 그대로 앉아. 후. 왼쪽. 그대로. 어깨, 어깨 힘. 내려, 힘 빼, 힘 빼.
아직까지도 늦지는 않았어. 하겠지 바보들같이 아마 하겠지. 너도 똑같이 서툰 사랑에 더욱더 서로가 필요해. 한 번만 더
무릎 S 라인. 몸으로 up, up.
Baby don't
한 번 더. 하나, 둘, 헐, 헐. 다시 한번 오른발 up, up.
너를 포기 못해.
헐, 헐. 잘한다. 자, 좌우로 엉덩이. Go, go, go. 당겨. 후, 후, 후. 한 번 더. 후, 후. 튕겨. 후, 후, 후. 엉덩이 돌려. 후. 마사지하고 쉴게요. 12시까지. 안 힘들잖아. 어깨 돌려. 한 번 더. 자, 머리. 오, 왼, 오. 머리 한 바퀴 돌려. 자, 손. 막 때려, 때려. 후, 후. 지문으로 지문으로 딱딱 때려. 후두부 기억력. 전두엽, 측두엽, 두정엽, 어깨, 엄지 때려주고 두통 예방. 손바닥, 심장 튼튼. 박수 세 번. 하나, 둘, 셋 올라가. 손바닥으로 겨드랑이 주먹. 자꾸 돌아가. 그걸 몰라. 어깨 아프지 않아. 내 인생을 사는 거야. 화장하고 머리 박수 세 번. 하나, 둘, 셋. 마사지 마사지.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
자, 장치기 위장 때려. 손바닥으로 대장, 췌장 옆에 있어. 고관절, 허리 돌려 돌려 쫙쫙. 반전 때려. 왼발 내려가요. 종아리 많이 때려주고 올라와. 오른발 막 종아리 제게 심장 튼튼하게. 뱃살 털기. 오른쪽 왼쪽 가슴 오른쪽 왼쪽 어깨 아직 웃을 날이 돌려 돌려. 옆에 그걸 몰라. 자, 위로 쭉쭉. 하나, 둘, 셋 쭉쭉 함께 내 인생 머리 때려 때려.
사는 거야. 자르고 멋진 여자로 태어날 거야.
어깨
당당하게 좀 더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
손바닥 박수 세 번. 하나, 둘, 셋 올라가.
변할 거야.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 가슴을 펴고 난 웃는 거야.
호흡해요. 호흡 끌어올려. 쭉 폐로 가득 풍선처럼 꺼트려. 후. 오른쪽 허리 조이고 후. 왼쪽 허리 조여. 후. 다시 한번 부풀리기 꺼트리기 후. 어깨
사는 게 슬퍼도 몇 번이라도 이겨낼 거야.
손바닥 박수 세 번. 하나, 둘, 셋.
이겨낼 거야.
라라라라라라라.
오늘부터 난 행복할 거야.
때려 때려 여기저기 손바닥으로
멋진 인생을 난 살 테니까.
빵빵 휴식.